나옵니다. 우리의 바람이라고 팀명을 지어주셨는데요. 경기도 북부 소방재난본부에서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이웃과 또 가족을 향해서 전하고 싶은 위로의 마음을 사중창으로 표현을 해주시겠습니다. 전인권의 노래 걱정 말아요 그대 준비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바람팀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살다 보니 근심 많아지죠? 그래도 걱정 마세요. 그게
저의 바람은 서로의 걱정을 염려해주는 따뜻한 세상입니다.
숲회를 떠나 다 함께 노래합시다. 노래할 때 우리의 스트레스와 걱정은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나, 둘, 셋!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너무나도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경기도 북부 소방재난본부 우리의 바람 연합팀이었습니다.